자, 선우를 통해 결혼한 분들을 소개하는 결혼 커플 스토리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어떤 분들일까요?
네, 남녀 만남에서 첫인상, 그리고 이제 저희 같이 이제 결혼정보회사를 통해서 소개를 받을 때는 처음에 이제 프로필에서 보는 사진상의 또 첫인상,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좀 중요하게, 그러니까 만남 여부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회원들이 참 참고를 많이 하는 부분인데, 그런 첫인상이 전부는 아니다 라는 걸 증명해주는 커플 한 분을 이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음. 네.
여성이고요. 이분은 제가 한 육십팔 년생인데, 육십팔 년생이고 재혼 여성이거든요.
어.
한 십여 년 전에 저희 그 미팅 카페가 신사동에 있었어요.
네.
그때 이벤트에서 만났던 여성이에요. 그때 제가 이제 행사 진행을 하느라고 이벤트에 이제 참석을 했었는데, 그 여성분이 혼자 앉아 계셨어요.
어. 음.
그때. 왜냐하면 보통 이제 저희가 이제 남성, 여성 이렇게 짝을 맞춰가지고 일 대일로 앉아서 대화를 하는 형식으로 미팅 이벤트가 진행을 하거든요.
음. 네.
근데 남성 한 분이 늦게 오신 거예요, 그날. 그렇다 보니까 여성 한 분이 항상 이렇게 조금 혼자 앉아 계시게 됐는데, 이분 차례에서 마침 아직도 남성분이 도착을 안 하셔서 이제 테이블에 혼자 앉아 계시길래, 이제 저는 이런 경우면 이제 매니저들은 막 굉장히 죄송하고 어, 혼자 앉아서 얼마나 뻘쭘하실까 <laughs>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제 가서 같이 앉아서 얘기도 나누고 이렇게 하거든요.
어. 음. 네. 음. 그쵸. 음.
그래서 제가 이제 남성분 늦게 오시는 바람에 이제 여성하고 이제 대화를 나눌 기회가 생겼던 거예요.
음.
일단은 저는 어, 회원님 너무 죄송하다. 이렇게 남성분 늦으셔가지고 이렇게 혼자 있게 해드려서 너무 죄송해 했는데, 여성분이 막 웃으시면서 아니 자기 괜찮다고 절대 걱정하지 마시라고 이러면서 자기는 오히려 이제 매니저님하고 이렇게 말할 기회가 있는 게 더 좋다.
음.
그리고 사실 이제 미팅 이벤트를 하면 그 당시에도 거의 한 일곱, 여덟 명을 한 자리에서 만나는 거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계속 남성분들과 만나면서 이제 긴장의 연속이잖아요.
음. 음.
근데 그러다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매니저님 같은 여자하고 얘기를 하니까 좀 쉬는 시간인 것 같고 좀 긴장이 풀려서 좀 편안하고 좋다 이러면서 굉장히 밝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laughs> 네. 음.
근데 이런 분도 계시지만 대개 분들은 보면요, 이렇게 표정이 안색이 좀 안 좋아 계신 분들이 많아요.
그쵸. 음.
막 굉장히 좀 자존심 상해하고 어, 왜 남성이 이렇게 막 늦게 오나 막 이런 생각 때문에 막 표정 관리 안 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음.
근데 이분은 연신 내내 밝게 그렇게 얘기를 하시길래 참 그 당시에도 아, 이분 정말 되게 괜찮은 분이다, 성품이 정말 좋은 여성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던 분인데, 이분이 작년에 다시 이제 회원 가입을 하시면서 제가 담당 매니저가 된 거죠.
음. 오.
그러니까 저는 기억을 해서 얘기를 하는데 회원은 그때 상황까지는 잘 기억을 못 하시고 그냥 저를 한번 만났었던 거 정도만 이제 기억을 하더라고요.
네. 음.
이제 그렇게 인연이 돼서 이제 이 회원분을 제가 이제 소개를 하게 됐는데, 이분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육십팔 년생이었고 이분은 이제 사별이었어요. 전 배우자와는 아니, 그, 그 이혼을, 죄송해요.
음.
전 배우자와 이제 이혼을 하신 거였는데 그 전 배우자의 외도로 이혼을 하셨더라고요.
음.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이었는데, 근데 이제 이 부분도 여성분이 얘기를 하면서 뭐 그럼 전 배우자 막 욕을 할 법도 한데 뭐 자기는 뭐 이렇게 그 전 배우자가 이제 외도를 하거나 하는 거는 자기한테도 분명히 원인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한다라면서 그마저도 굉장히 상대를 배려하면서 그런 마음으로 이제 얘기를 하시는 그런 분이에요.
아, 네. 그쵸. 어. 네. 음.
근데 이분이 사실은 이런 성품과는 다르게 외모는요, 굉장히 좀 인상이 강한 분이었어요.
아.
그러니까 이목구비가 굉장히 좀 또렷한데 굉장히 좀 차가워 보이고 좀 인상이 강해 보이고 이런 스타일 있잖아요.
음.
근데 사실 제가 남성분들 이렇게 소개를 해보면 외모에 대한 어떤 기준을 여쭤봤을 때 뭐 예쁘고 밉고를 떠나서 그냥 선이 좀 선한 분, 이렇게 좀 동글동글하고 뭔가 이렇게 편안한 인상, 이렇게 많이들 얘기를 하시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이분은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얘기한 그런 어떤 발음과는 좀 상반되는 인상의 여성분이었던 거예요.
어.
근데 이제 여성분이 원하는 남성의 이성상은 이제 좀 소박했어요. 뭐 물론 이제 여성이니까 남성의 뭐 어떤 경제적인 안정 이런 것도 보셨지만 무엇보다도 그냥 모범생처럼 그냥 이렇게 성격 차-, 좀 차분하고 조용하고 이런 분을 만나고 싶어 해서 여성은 그렇게 사실 까다롭게 이야기는 하지 않으셨는데 소개를 해보니까 남성분들이 여성을 외모로 많이 거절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왜냐면 이제 사진상의 인상도 이제 날카롭게 보이고 이러다 보니까 아, 이분은 제가 원하는 느낌이 아니에요 이러면서 만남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이때마다 저는 예전에 이 회원을 만났을 때 느낌을 알잖아요.
네.
이분이 인상은 그렇지만 정말 성품은 누구보다도 천사 같은 분이고 밝은 분인 걸 알잖아요.
음.
그래서 그때 만났던 저의 어떤 일화들을 계속 남성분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회원님 이분을 이벤트에서 봤는데 글쎄 남성분이 안 오시는데도 그렇게 생글생글 <laughs> 웃으시면서 그렇게 성격이 좋더라.
어.
이렇게 이제 침이, 입에 침이 마르도록 얘기를 하니까 어떤 분들은 아, 그럼 한번 만나볼까요?
음.
하면서 이제 만남이 되기 시작을 한 거죠.
음.
그렇게 이제 몇 분을 만났는데 사실은 만남 자체가 쉽지는 않았는데요. 그렇게 이제 한 분 한 분 힘들게 미팅을 하고 있던 와중에 이분하고 이제 인연이 되신 분은 이제 육십삼 년생 공기업 퇴직을 앞둔 남성이었어요. 이분은, 이분도 처음에는 여성을 인상으로 거절했어요. 아, 제가 원하는 어떤 느낌이 아니다.
음.
이렇게 이제 거절했는데 중요한 거는 아, 이 여성분이 음악을 전공하고 바이올린 강사로 일하는 분이었는데 남성분이 평소에 그 혼자 음악회에 갈 정도로 음악을 되게 좋아하시는 분이더라고요.
네. 음. 오, 잘 맞겠는데요?
어, 그래서 저 이런 남성 흔치 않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래서 잘 맞을 거다라는 생각도 했는데 남성분이 처음에 인상으로 막 거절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얘기를 했죠.
음.
제가 이분을 만났는데 이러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 특히 이제 뭐 전 배우자에 대해서도 이렇게 막 배려심 있게 얘기를 하시더라라는 얘기를 했더니 그래요. 그럼 한번 만나볼까요? 하면서 이제 만나셨고 그렇게 두 분이 인연이 돼서 지금 잘 교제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저도 사실은 이제 회원들을 뭐 많이 뵙기도 하고 이제 특히 이벤트 같은 걸 하게 되면 이제 회원들을 많이 보는데 확실히 그 안에서 조금 밝은 인상을 이렇게 회원들 한 분 한 분을 만났을 때 어떤 스타일들이 보이거든요.
음.
근데 이성을 만났을 때 대하는 자세나 이런 게 좋으신 분들이 확실히 조금 인연이 잘 되시고 빨리 또 인연을 만나시고 그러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음. 네, 진짜 이분 같은 경우에는 내유외강이라는 단어와 딱 부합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강한 인상 때문에 조금은 만남이 어렵기는 했지만 그 내면은 정말 솜사탕만큼 부들부들하신 분인데 또 이렇게 또 짝꿍을 잘 만나셔가지고 예쁘게 예쁘게 또 사랑을 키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이제 미팅 카페 여기 평창동 사무실에 이제 오픈을 하잖아요.
네.
그럼 이제 앞으로 이런 이벤트들이 많이 이제 생길 텐데요. 이제 그 이벤트나 이런 데 오셨을 때 상대방에 따라서 내가 마음에 드는 상대면 굉장히 표정이 밝고 상대가 좀 마음에 안 드는 상대면 막 말씀도 안 하고 이렇게 뚱하게 앉아 계시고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음. 음. 어, 진짜요?
예, 근데 이제 저희 매니저들은 이제 그런 게 다 눈에 너무 잘 보이거든요.
그쵸, 맞아요.
예, 근데 이제 그런 데서 표정 관리가 안 되시는 분들은 뭐 물론 이제 솔직하게 표현을 하신 거일 수도 있지만 상대방에게도 그게 느껴지잖아요.
음. 음. 네.
이제 그런 분들은 나중에 이제 그 뭔가 이렇게 다른 분을 만났을 때도 뭔가 결과가 좋지 않은 경우들이 많아요.
음.
근데 뭐 상대가 어떻든 간에 항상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좀 밝은 표정을 유지하고 하는 분들은 어떤 만남에서도 상대에게 항상 좋은 느낌을 주셔서 나중에 교제도 잘하고 결혼도 잘하더라고요.
아. 음. 음. 네.